네. 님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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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 안전해지 어? 잡아먹고 싶나? 오 어? 그러면 잡아먹혀주지. 알지 말? 고 뭐야 보험 끝났어? 네. 음 약간 섹시한 것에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새롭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성의 상교육을 하고 있고 이번에는 18.9도 예 리얼! 예는 버라이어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가지 컨텐츠를 진행할 텐데 오늘은 첫 일하니까 가볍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한 1회, 2회, 3회 다 말아먹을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은 그래서 할게요. 쇼리의 앞으로의 잠자리 운, 과연 여자에게는 그런 섹스, 섹스 궁합 운 이런 게 있나 궁금합니다. 그럼 같이 나가 볼까요? 바로바로바로미 바로 짠! 쇼리가 드디어 직접 이렇게 용하신 분을 모시고 저를 보고 왔습니다. 저 간단하게 저 유튜브 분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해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웃음> 반갑습니다. 본이 <laughs> 안이가 이렇게 <laughs> 네. 원치 않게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껏 재밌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 <laughs> <술집> 담백 <웃음> <웃음> 제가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요. 저는요. 네. 잠자리 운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제가 이렇게 미리 사주를 이렇게 봐주셨잖아요. 네. 과연 저의 잠자리 요즘에 조금 그한참게 땡길 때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저의 잠자리 운이 지금 막혔는지 요즘 좀 막힌 것 같더라고요. 잘안 아, 이게 체널을 하세요. 저의 잠자리 운을 어떻게 야뚫릴수 있는지 좀 잠자리 운이 이성이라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네, 네, 맞아요. 이성이. 그런 거를 얘기하면 흥분한 네. 팔자가 네네 그거 진짜 네. 궁금해요 수녀는 못 되겠네 그렇죠 왜냐? 네, 남자 없이못 네. 살아 오! 남자가 도화살이 있다면 <laughs> 여자 없이는 못 살아 <laughs> 저그 남자 없이 못 살죠? 그렇죠 도와서 오 진짜? 도화어서 그러면 남자를 좋아하지 제가 그러면 그 앞으로 즐거운 성생활을 위해서 피해야 될게뭐 있어요? 음, 피해야 될건는 네. 아, 아무리 부부지간이 임을 없다 하더라도 네. 한시 요거는. 선의 거짓말 모션 연극인데 네. 아주 쑥스러운 척난 쑥스럽게 하고 싶지 않아요. 임을 니까 강추한 척 쑥스러운 척그러게서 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부부지간이고 애인이고 남편이니까 상관없겠지. 그러나 네. 항상 부끄러워서 팬티 같은 거, 옷 같은 거 착용하고 네. 쑥스러운 척 항상 네. 그럽고 <laughs> 그런 남자들은 항시 애인 남편이고 내숭 유지하고 좋아? 진짜 다소곳하게 너무 들대지 말고 내숭! 내숭! 을 떨라고요? 그래야지 앞으로 생생하을 자기야 난 이뻐 나만 있어 거기 좋아? 그러면 <laughs> 매력 자기야, 조금씩 없어지거아 그래. 그러면서 되게 그런 스러운척 하면서 아부끄러 음, 몰라 섹스의 색꺼가 뭐예요 이렇게지 말어 아왜 이렇게 자꾸 봐요 이 얼굴 이렇게 뭐고싶시끄남자 좋아해 아그서 홀려야 되는 거예요? 매력 네. 그걸 더 그냥 더 사람이 더 매력을 느끼고 막 숨소리 나 가지고 이거 아 숨소리 네. 어, 어 뭐, 뭐 이렇게 어, 숨소리가 그렇지 왈분더 이제 공감을 느끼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렇지. 그러면 제가 이제 그럼이그 저의 섹스 공합 성공학 성그소공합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네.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이 어떤 거예요 노력해야 되는 것은 네. 우선 그거를 저 노력해야 된다는 것은 네. 네, 정신적, 육체적인 발달돼야 돼요. 육체적으로는 아, 네. 건강을 유지해야 돼요. 아, 그래요? 잘 먹고, 한테크닉 네. 있어야 돼요. 아 테크닉? 그렇지. 테크닉 가지고 계세요? 테크 나는 테크닉 그, 이 약해. 아 진짜요? 왜저 테크닉 좀 강한데 진짜요? 그렇 그렇지. 네, 그거를 우리식, 저 공식 같은 거로 거기에 좋은 아, 거 먹고. <laughs> 그 다음에 마음이 아, 평화라해야 되고 아네 맞아요 그러고 상대방을 네, 자꾸 사랑을나고래야돼 아. 조금 단점도 장점으로 보면서 네네. 상대방을 사랑스러우면 이뻐 보이고 아, 같은 모습으로 그럼 손을 한번을 잡아서 아. 어깨에 손을 한번 올려놔도 기분이 좋고 정이 사람이 사랑 생각이 안 나면은 네. 아무리 그렇게 그런 뭔가 생각이 없는 거야이 아. 사람이 사랑스러워 그러면 남자를 녹이는 말 한마디 말 한마디 녹이는 말 한마디 네 그걸 알려주세요. 이그 사람이 성, 이 <laughs> 네. 그 사람이 성품을 알아야 되는데, 되게 네, 네, 네. 내가 힘들고 네. 안 좋고 그렇다든가, 네. 나를 사랑을 바, 받고 싶어 네. 한다 그러면, 남자는 여자의 약한 모습에 모든 것을 복용하는 어, 네. 뭐 것. 자리장자리뭐 이런 것들. 장짜리에서 무슨 말을 해줘야 돼요? 한마디, 딱 한마디. 남자를 녹인 한마디. 남자를 녹인다. 네. 그러니까 <나빠가>. 말, 보다도, 네. 약간 표정, 네. 네. 약간, 뭐라 그럴까? 코먹은 <laughs> 소리가 아프죠? <필요해>. 아, 코 고... <laughs> 아, 음, 네, 말을, 그리고 어떤 말이에요? 코먹은 <laughs> <포목은> 소리를 해서? 자기야, <laughs> 오늘은 자기 너무 섹시해서 걷는다. 자기야, <laughs> <laughs> 오늘 너무 섹시해서 겁난다 <웃음> <웃음> 잘했어. 그렇죠. 아, <laughs> 이 정도면 돼. <고마워>. 네. 네. <laughs> <laughs> 예, yeah. 오늘은 조금 더 살살 살살 눈나 <laughs> 살살 살살, 살살 고모고 오 됐어요? 고마워. 살살 살살 고로 막 꼬꼬꼬만 콧고 한게 <laughs> 너무 이렇게 <laughs> 고꼬가면 <붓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서 눈빛이 사랑, 네. 어떤 뭐를 보고 네. 어떤 사랑스러운 사람을 봤어 네. 아주 많은 파스가 있는 촛대 보는 학생는 눈빛 그런 눈빛을 하면서 가장 마을 소리 같은 거는 아, 굉장이 그냥, 그냥 혈압이 엄청 올라 있겠다 <laughs> 팀장에서 그런 모습. 아 강함을 보는구나 남자들이. 아주 강하게 그런 거 보다, 그런 포먼은. 그래서 그러면 아, 앞으로 앞으로 자. 섹스 인생은 찬탄대로죠? 탄탄대로죠. 와. 아, 탄탄대로. 와, <laughs> 탄탄대로, 탄탄대로. <laughs> 앞으로 남자 엄청 많이 만나겠네. 탄탄대로. 그러면 어 진짜죠. 그러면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여자에게도 섹스 운이 있어요 없어요? O X 여자 운에 여자의 섹스 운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러면 어. 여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섹스를 어떻게 해야 된다 앞으로 <웃음> 즐거운 <laughs> 너의 성생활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뭐 준비된 말은 없는데 네네네 에... 뭔가 나를 어... 약간 로맨틱하게 돌리려고 그러고 어. 그러고 간 언제든지, 이, 이거는 무슨 법정 싸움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똑똑하게 말하는 것 보다 면 어디지 모르게 약간 뭐라 그럴까, 이, 지적인 미소라든가, 행동이라든가, 그래서 어떤 눈동자 입모양을 약간 쉽게 말하면 그 우수에 찬 눈동자라든가, 그런 걸 약간 하면서 목소리가. 자, 말똥 말똥 해가면서 그런 내숭, 그러니까 내숭, 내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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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서 내숭, 그래서 그런 걸 해가면서 나를 조심스럽게 상대방을 극한 눈으로 본다든가 <laughs> 그런 거를 하면 상대방은 나를 따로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자의 섹스 운이 풀린다. 그럼 풀리지. 풀린다, 님들아, 꼬맹이 소리 내세요. 저 상하주 석타면 같이 이거 해주세요. 네. 아, 귀여워, 살살해줘. 같은 거. 자, 이 자기요. 상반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구독자 수 5만이 되면 음.